너무 재밌고 즐겁습니다. 피부 자격증은 절찬 재수 중이고 어! <laughs> 아주 재미죠. 이 정도면 뷰티에 미쳐 사는 여자라고 해도 되겠죠? 여긴 회사원A 여러분 안녕하세요. 회사원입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 제가 요즘에 미용사 자격증 사 종 뽀개기 하고 있는 건 아시죠? 네일 미용사 자격증 땄고 메이크업 미용사 자격증도 땄습니다. 피부 자격증은 절찬 재수 중이고 일반 미용사 자격증은 당근마켓에서 이제 재료들만 사놓고 일단 피부부터 따고선 그 다음에 헤어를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. 전문가들 이 자격증이라는 게 괜히 있는 게 아니더라고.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을 전문가로서 어떻게 그걸 컨트롤하거나 대처를 할 수 있느냐에 대한 자격증이다 보니까 이걸 연습하면서 뭔가 제 피부도 굉장히 자극을 많이 <laughs> 받고 있어요. 내 피부에 안 맞는 그 시험용 제품으로 막 연습을 했어. 근데 내 피부에는 막 벌게져 있어. 이런 경우라든지 왁싱도 막 셀프로 연습하느라 뜯고 막 그랬거든요. 그랬더니 막 와 자극자극 이랬다든지 해가지고 여튼 오늘은 오랜만에 휴일은 아니고 그냥 컨텐츠 연구에 하루 종일 쓸 수 있는 날인데 테이블 위에 제가 테스트를 해야 하는 제품들이 또 쫙 깔려 있습니다. 근데 또 가끔가다 이게 제품 테스트하다 보면은 어 뒤집힐려 그런다! 쎄하다! 이런 제품들도 있어요. 오늘 하루 동안 제가 어떻게 자격증 뽀개기 준비를 하고 또 어떻게 피부를 진정시키고 있는지를 여러분이랑 한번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. 잠을 깨기 위해서 좀 스트레칭도 하고 운동도 하고 그러고 오겠습니다. 아, 땀 졸졸 졸졸 졸졸. 이걸로 오늘의 운동 끝! 운동하는 동안에 초밥이 도착했으므로 맛있게 먹겠습니다.
Mmm, yummy.
음. 운동하고 밥도 먹고 두피 케어 좀 연습을 해볼까 합니다. 헤어 자격증 시험 과목 중에 두피 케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 우드 스틱에다가 솜을 샥 감아가지고 어 감긴다 감긴다. 요걸로 두피 이렇게 사이사이를 스케일링 액을 묻혀가지고 두피 관리를 하거든요. 요때 쓰는 시험용 두피 관리 용액이 요건데요. 요게 삼천 원짜리야. <laughs> 두피관리 삼천 원? 어? 어? 약간 <laughs> 그런 느낌이 들어서 다른 제품으로 두피 관리하려고요. 이 두피 스케일링 하기 전에 땀 좀 닦고 시작할게요. 요거는 제가 어제 처음 사서 써보는 거거든요. 요거 느낌이 조금 싸한데? 왜 이렇게 얼굴이 화하지? 두피 스케일링 할 때 시험에서는 왕면봉을 여러 가닥을 만들어놔야 돼요. 돌려 돌려 왕면봉! 만들기 꽤 쉽긴 하네요. 벌써 왕면봉 이만큼 여섯 가닥을 만들었어요. 두피 스케일링 하는 오일을 쓸게요. 두 가닥 정도만 담그면 오키오키요. 잠깐 나 얼굴이 조금 화해. 제가 평소에 쓰던 토너 타입 에센스로 지금 닦아낼게요. 본격 두피관리 사사삭 사사삭. 너무나 하기 쉽다.
신기한 게 여기에도 지금 뭔가 이물질이 묻어나오고 있어요. 잠깐, 근데 얼굴이 피부가 좀 쎄해지고 짜잔! 더마토리의 신제품 더마토리 프로 시카 징크덤 밴드 마스크입니다. 어라? 이럴 때 얘를 지체 없이 바로 사용을 해주면 초기 진정에 좋습니다. 지금 저도 지체 없이 얘를 하나 뜯어서 사용할게요. 지금 얘를 세수할 때까지 기다리고 그러면 안 돼. 이건 빨리 진정을 시켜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마스크를 붙여줄게요. 빨리 붙여줘야 돼. 땀 흘린 노폐물은 좀 그나마 닦아낸 셈이니까 요것만 딱 붙이고 조금 기다려줄게요. 그러면 좀 진정이 될 것 같거든요. 제가 평소에 진정이 필요할 때 더마토리에서 나온 아줄렌 패드 잘 쓰고 있는 거 아시죠? 그런데 이번에 더마토리에서 신상품이 나왔다면서 이렇게 두 가지를 보내주셨어요. 초록이, 파랑이. 근데 얘를 써보니까 너무 괜찮은 거야. 그래서 광고를 진행하게 됐습니다. 얘가 촉촉하고 보습도 잘 되지만은 지금처럼 초기 진정이 필요할 때 딱 그걸 잡아주더라고요. 마스크 붙이고 두피 관리를 좀 해줄게요. 얼굴이 좀 편해지고 있어. 원래 구성안이랑 다르게 이 씬에서 더마토리 마스크팩이 등장할 줄은 몰랐네. 이제 머리 감고 샤워하고 올게요. 샤워하고 왔습니다. 아까보다는 조금 괜찮아지긴 했는데 제발 더마토리 프로시카 징크덤 마스크 진정을 도와줘. 이 제품명이 징크덤 밴드 마스크잖아요. 그 이유가 있습니다. 팩이 적셔져 있는 이 시트가 신축성도 있고 되게 얇고 밀착 잘 되고, 그리고 시트 자체에도 진정을 도울 수 있는 성분들이 이미 함유돼 있는 데다가 또 에센스까지 적신 거지. 그리고 이 초록이 같은 경우에는 피부 임상시험도 마쳤다고 합니다.
진정 효과.
좀 이따 밖에 나가봐야 되는데 일단 머리 말리고 오겠습니다. 머리 말리고 옷도 갈아입고 왔습니다. 아직 마스크팩 떼진 않았는데 더마토리 초록팩의 힘을 보여줘! 왜냐면 저는 십 분 안으로 나가봐야 되거든요. 속눈썹 배우러 오늘 수업 있는 날이에요. 진정 돼 있어라! 와우. 지금 육안으로 보기에 매우 나아져 있습니다. 한 오 분 더 있으면은 얼굴 그냥 바로 맑아질 것 같거든요. 너무나 다행이다. 어, 난 이거 안 가라앉으면 어떡하나 막 걱정했잖아. 속눈썹 수업 받으러 가겠습니다. 출발! 이제 완전히 평소에 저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. 속눈썹 배우러 왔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속눈썹 오늘 수업이 끝났습니다. 이제 집에 가서 다른 연습들을 해야지. 오늘의 저녁은 샐러드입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음, 유튜브 틀어놓고 밥 먹어야지.
여기가 저의 <laughs> 뷰티방 정리 안 된 모습입니다. 테이블에서 맨날 제품 테스트하고 뭐 이것저것 연습하고 하고 있습니다. 여기가 에어컨이 없어서 너무 더워요. 지금 몇 도야? 이십구 도. 와, 죽겠죠? 이게 네일 하느라 갖다 놓은 공기청정기입니다. 제가 또 연습 좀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바로 왁싱입니다. 요즘은 또 이런 sugaring 왁싱이라는 게 핫하다 그래서 이걸로 제가 한쪽 다리 왁싱을 좀 해봤어요. 근데 어? 할만한 거야. 여기 남은 털이랑 이 sugaring 왁싱으로 해보고 싶고 또 sugaring 왁싱이 아주 재미죠. 팔에다가 먼저 좀 해봅시다. 또 sugaring 왁싱도 또 언젠가 아마 컨텐츠로 나올지도 몰라요. 소독소독.
파우더 바르고.
Sugaring 왁싱이 일반 하드왁스, 소프트왁스 왁싱이랑 다른 게 얘를 손으로 뜨고 바르는 방향, 뜯는 방향도 다릅니다. 털 반대 방향으로 발라서 털난 방향으로 뜯는 거거든요. 볼을 뜨는데 이거 되게 재밌어요. 우와, 요 정도면 되겠다. 털이 지금 이 방향으로 나 있으니까 털난 반대 방향으로 쫙 발라서 아! 아! 잘못됐다! 잘못됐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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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재미죠. 어, 근데 털은 빠졌어, 털은 빠졌어. 그리고 얘를 계속 이렇게 동글동글 굴려서 공 잡듯이 해줘야 되는데 이게 제가 잘 안 되는 부분이기도 해요. 그리고 sugaring 왁스는 설탕, 물, 구연산 요 재료밖에 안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얘 자체가 물에 녹습니다. 환경에 주는 죄책감이 좀 덜한 것도 같아요. 어, 뭐야, 벌써 한쪽 팔 거의 다 해가는데? 다리에 몇 가닥 남은 얘네도 해치워야지. 어! 아주 재미죠. 이제 제품을 발라줍시다. 일단 뭘 발라주냐면 아까 쓰고 남은 마스크팩 용액! 꽤 많이 남아있으니까 쓰기가 아깝더라고. 몸에다 바르려고 남겨놨지. 화장솜 있잖아요. 이런 거를 일단 적셔! 흥건해 또! 이렇게 이렇게 쓰면은 이게 진정팩 아니고 무엇이야. 이렇게 한 오 분만 둡시다. 오늘 속눈썹 갔다 온 김에 속눈썹 연습도 좀 해볼까? 속눈썹 연장 연습을 일회용 속눈썹 붙이는 풀로다가 붙이는 감각 연습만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연습해볼 속눈썹은 A형 속눈썹이라고 해가지고 요즘 아이돌들이 많이 하고 나오는 뭉친 가닥가닥 속눈썹 느낌을 얘네로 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 여기 이렇게 붙였고, 살이 아니라 지금 속눈썹 모에 붙이고 있다 보니까 살에 붙일 때보다 훨씬 이물감도 없고요. 이거 위에서 붙이면 좀 더 컬링감이 살아날 것 같죠? 아, 위에 붙이는 게 낫다. 괜찮은 방법이라고. 요건 언더용 속눈썹입니다. 큐티파티한 느낌이 날 것 같아서 언더는 살에 붙인다. 본격 속눈썹 연장이라면 살에 붙이면 안 되지만은 그냥 일회용 속눈썹 풀이니까 어, 멀리서 봐도 이쪽 눈이 확 트였죠. 그리고 여기 진정팩은 띄겠습니다. 오, 제가 마침 손톱을 잘라야 될 때가 왔거든요. 여기 앉은 김에 네일 케어라도 해볼까? 국가가 인증한 네일 미용사니까. 이래서 미용 자격증 뽀개기를 하는 것 같아요.
네일샵도 되고 속눈썹 샵도 되고 왁싱 샵도 되고 두피관리 샵도 되고.
짱이죠, 완전. 이쪽 손은 네일 케어하는 법 영상을 또 얼마 전에 찍게 돼가지고 케어를 한 지가 한 삼 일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이쪽 손만 좀 다듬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소독부터 제대로 해줘야겠죠? 이 네일 케어 여섯 단계 시스템이 있습니다. 요거를 한번 손에다가 테스트를 해볼까 해요. 뭐 사용 방법은 다 엇비슷합니다. 이렇게 손톱 주변에 바르고 문질문질 해주세요 하는 건데, 아 근데 이거를 귀찮아가지고 매일매일 하기는 힘들지 않나? 그 다음 얘는 네일 hardener입니다. 얘는 손톱에만. 되게 빨리 마르네. 대충 발라야지. 반짝반짝 예쁘긴 하군요. 마무리로 큐티클 오일. 손톱 스파 끝! 오늘 홈 뷰티데이의 마지막 코스는 피부관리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. 토너를 한번 정리하고 피부미용사 시험 절찬 재수 중이기 때문에 시험장에 가니까 갑자기 그게 생각이 안 나는 거야. 어떻게 했었지? 이렇게 되고, 매뉴얼 테크닉 할 때 뭐 오일이나 크림을 발라야 되는데 뭘 써볼까 하다가 또 오늘 처음 써보는 제품을 사용해서 시작할게요. 이게 물론 모델한테 해줄 때랑 내 얼굴에 할 때랑 다르긴 하지만 순서 외우기용으로 지금 연습하는 거니까 여러분 회사원의 컨텐츠는 항상 제가 이렇게 다 써보고 안 맞는 제품은 굳이 언급하진 않습니다. 굳이 저한테 안 맞고 싶어서 안 맞게 만드신 제품도 아닐 테니까 저한테 괜찮았다 하는 제품들, 그런 방법들만 여러분한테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. 이 정도면 뷰티에 미쳐 사는 여자라고 해도 되겠죠? 왜 내 영상에서 뷰티 정보를 얻는 걸까? 그게 믿을 만한 것이라고 여길까를 생각을 해봤을 때 많은 사람들이 보니까 뭐 얼추 신뢰가 되겠지 싶은 거예요. 어느 날 갑자기. 그렇다고 해서 뭐 구독자가 적은 뭐 유튜브 크리에이터 그 사람이 신뢰도가 낮은 건가? 그렇지도 않은 거잖아요. 나의 영상의 신뢰도가 뭔가 구독자 수에 기대고 있는 거면은 너무 나 자신이 되게 별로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나의 차별화 포인트는 무엇이냐? 저는 그냥 제 자신이 진짜 전문가가 되기로 결정을 한 것 같아요. 열심히 공부하고 이것저것 체험해보고 직접 배워보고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슬슬 이 닦고 세수를 하고 올게요. 아까 매뉴얼 테크닉 할 때 나한테 맞는 제품을 쓰고 나서 차가운 듯한 물로 약산성 세안제를 탁 써주니까는 얼굴이 부쩍 맑아지지 않았나 싶은데요. 여기서 조금 더 욕심을 내가지고 얘네를 한번 <laughs> 써보면은 어디까지 맑아질 수 있을 것인가. 어떤 걸 써볼까? 초록이 파랑이.
어느 곳을 고를까요? 알아오정시.
파랑이 당첨! 일단 제가 오늘 아침에 그 안 맞는 제품 쓰고 나서 피부가 좀 쎄할 때 초록이 써주면 완전 좋고, 마스크 장시간 쓰면은 이 안에는 습한데 왜 입술이 트냐고, 그게 수분을 다 뺏겨서잖아요. 그럴 때는 얘로 수분 보충 싹 해주고, 저는 오늘 초록이도 썼으니까 파랑이로 수분 보충하면서 마무리할게요. 제가 이 팩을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. 차에다가 항상 두고 쓰는 더마토리에서 나온 니트 마스크팩 있잖아요. 저의 최애 팩 중에 하나. 특히나 겨울철 되면은 절대 빠질 수 없는. 그런데 그거를 여름에 쓰기에는 조금 부담되는 게 사실이야. 더마토리 초록이랑 파랑이 요 밴드 마스크 시리즈는 겨울 아닌 때도 쓰기 좋은 조금 더 맑아지는 니트 마스크 같은 느낌? 액을 진짜 통통하게 많이 머금고 있어가지고 오늘 아침에 급 초록이 마스크팩 할 때는 다 안 마른 상태에서 뛸 수밖에 없, 없었거든요. 진짜 오랜만에 더마토리에서 신상이 나온 느낌인데 진짜 진짜 괜찮은 제품입니다. 그래서 더마토리에 새로 나온 초록팩, 파랑팩을 여러분도 부디부디 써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더마토리와 함께 올리브영 기획전을 오픈합니다. 이 신상 초록이팩, 파랑이팩 더마토리 밴드 마스크는 올리브영에서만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회사원 A 채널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아껴주는 더마토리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만 오십 퍼센트에 플러스 십오 퍼센트 할인까지 더 챙겨갈 수 있는 쿠폰 기획을 만들어주셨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 참고를 해주세요. 열두 시 십사 분이거든요. 팩을 떼기 전까지 제가 자기 전에 읽는 책들 좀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. 미국 아마존, 일본 아마존을 쓰고 있거든요. 얘네는 칼라책 보는 용도예요. 제가 갖고 있는 책들 보시면 헤어의 역사, 뭐 헤어 리무벌의 역사, 가발 스타일링하는 책도 있고 메이크업 책들, 그리고 복식사 책, 빈티지 메이크업 책, 바비 브라운 책도 있고요. 뭐 이런 책을 미국 아마존에서 읽고 있고, 일본 아마존에서는 일본이 또 초고령화 사회잖아요. 우리나라에도 문숙 배우께서 염색 안 하고 그냥 그 자연 상태로 계시잖아요. 그레이 헤어 스타일 이런 책이 또 따로 나왔더라고요. 제가 뭐 네일샵, 속눈썹샵, 피부관리샵 이런 거는 어떻게 개업을 하나 라는 게 그냥 궁금했을 뿐입니다. 제가 딱히 아직 뭐 본격적으로 차리려는 건 아닙니다. 럭셔리 살롱을 만드는 법 이런 것도 <laughs> 샀었고, 정말로 어울리는 옷을 찾을 수 있는 마법의 룰, 일본 아마존에서는 살롱 관련한 얘기들, 뭔가 사람을 이렇게 카테고리화하는 거 있잖아요. 뭐 예를 들어서 퍼스널 컬러라든지 뭐 체형 진단이라든지 이런 책들이 일본 책으로는 많이 나와 있어요. 그러는 사이에 열두 시 사십사 분이 되었으므로 마스크팩 한번 떼어볼까요? 삼십 분 지난 건가 그러면은? 안 말랐는데쇼? 여러분, 저는 이렇게 아침에 눈 떠서부터 자기 전까지 계속 뷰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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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러는 생활을 하고 있지만 너무 재밌고 즐겁습니다. 오늘의 마지막 관리.
내일 아침에도 얼굴 낯빛이 이랬으면 좋겠다. 그러려면은 내일 아침에도 더마토리 밴드 마스크 초록이 팩을 하면 되겠네? 여기다가 저는 크림 안 바르고 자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크림 안 바르고 자봤는데 그래도 괜찮았어. 여튼 저는 이제 책 보면서 자도록 할게요. 그럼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빠잉! 기획전 더보기 링크 확인하세요.